오늘도 우리 마음속 들여다봐야죠. 알쏭달쏭 심리학입니다. 언제나 함께하는 심리학자 정혜인 교수 연결돼 있습니다. 안녕하세요.
아, 네, 안녕하세요. 정혜인입니다.
오, 오늘 목소리가 지난주하고는 톤이 좀 다른데요?
아, 그럴까요?
예, 제가 정혜인 교수 목소리만 딱 들어도 그날 컨디션 아는 것 같아요.
<laughs> 네.
<laughs> 이제.
아, 그렇습니까? <laughs>
<laughs> 자, 오늘 어떤 이야기 할까요?
아, 오늘은 외모 콤플렉스에 대한 이야기를 좀 해보고 싶습니다. 혹시 마스크걸이라는 드라마 보셨을까요?
주말에 몰아보기 하려고요. 아직 안 봤습니다.
아, 아직 안 보셨군요.
예. 일부러 안 봤어요.
<laughs> 아유, 아, 그렇습니까?
일부러. 예.
아이고, 곤란한데. <laughs>
<laughs>
자, 이게 최근에 좀 화제를 모으고 있는 드라마인데요.
예.
이렇게 좀 전혀 모르시는 분들을 위해서 짧게 주인공 소개를 먼저 드려볼게요.
네.
외모 콤플렉스를 가진 평범한 직장인 김모미라는 주인공이 나옵니다. 김모미는 29살의 여성으로 못생긴 외모 때문에 갖은 차별과 모멸을 겪으며 살아갑니다. 그런데 못생긴 외모와는 다르게 매우 완벽한 몸매를 가져서 마스크를 쓰고 인터넷 방송 BJ로 활동하며 돈을 법니다.
이 마스크라는 게요, 참 묘한 것 같아요.
네, 네.
전 세계 여러 나라의 작품 속에서 등장하는 마스크, 하여튼 이게 좀 묘한 것 같은데, 컴플렉스를 마스크로 가리는 거잖아요, 여기서는.
네, 맞습니다.
예.
마스크걸의 가장 이 드라마의 중요한 화두는 외모 콤플렉스와 외모 지상주의입니다.
음.
등장인물들은 모두 자신의 욕망을 채우려다 스스로를 파괴하는 과정으로 이 부분을 풍자합니다. 김모미는 어릴 때부터 타고난 끼와 춤 실력으로 연예인을 꿈꿨지만 외모 콤플렉스로 낮에는 평범한 회사원이 되고 밤엔 마스크를 쓰고 얼굴을 가린 BJ로 활동합니다.
예.
인간이 가진 어떤 이중성과 양면성을 바탕으로 지킬 박사와 하이드처럼 삶을 구현합니다.
그 드라마가 일단 구조는 클리셰 같기도 합니다만은 딱 잡힌 것 같아요.
<laughs> <laughs> 네, 맞습니다.
근데 저는 그런 생각이 들어요.
네. 네.
저도 누구든 외모 콤플렉스는 다 가질 수 있잖아요.
그렇죠. 네, 맞습니다.
당당하면 될 건데 왜 그러나 하는 생각도 솔직히 있긴 있어요.
아, 그 당당함이 생기지 못한 이유를 제가 조금 더 말씀을 드려보겠습니다.
예, 예.
<laughs> 또 다른 주인공은 김모미와 같은 회사에 다니는 주오남이 있는데요. 주오남은 키가 작고 뚱뚱하다는 이유로 어린 시절부터 왕따를 당했습니다. 못생긴 외모와 다소 찌질한 모습들을 가진 그는 성에 집착하며 BJ 방송을 보는 것이 유일한 낙입니다.
네.
그 중에서 마스크걸 채널을 가장 좋아했습니다. 대인기피 증상 때문에 사람의 눈을 잘 보지 못해서 항상 사람의 손을 보고 대화하는 습관이 있는데 덕분에 김모미와 마스크걸이 같은 사람이라는 것을 알고 짝사랑을 시작하게 됩니다.
흥미로운데요. 일단은 저기.
<laughs>
오늘 심리가 아니고 드라마 이야기. <laughs> 하여튼 근데 예, 일단 두 주인공이 다 이제 외모 컴플렉스를 가지고 있고 아무래도 외모 컴플렉스를 가지다 보면은 주변하고 잘 섞이지 못하고 조그만한 거에도 상처받고 그렇게 되죠.
네, 그러면 그렇다고 할까요? <laughs> 네, 이러니까 일단 사랑받으며 주목받고 싶었던 김모미는 몸매가 좋고 춤과 노래에 뛰어난 재능이 있지만 마스크로 얼굴을 가려야만 그녀의 재능을 인정받습니다.
음.
주오남과 김모미는 현실에서는 사람들의 관심을 끌지 못해서 실제로 존재하지만 없는 사람처럼 스스로의 존재를 세상 속에서 지웁니다. 김모미가 자극적인 소재로 방송을 할 때마다 현금에 해당하는 별풍선이 터지고 BJ로서 김모미는 자신을 추앙하는 시청자들을 이용합니다. 그러니까 별풍선은 김모미의 어떤 자존감 같은 어떤 존재가 되는 겁니다.
이게 지금의 그 디지털 시대 또 자본주의 이런 걸 갖다가 투영하는 그런 것 같아요.
네, 맞습니다. 그래서 이 드라마에서 사실 생각해 보아야 될 부분은 매스미디어가 외모에 대한 어떤 이상적인 모습을 만든다는 것을 말씀드리고 싶어서입니다.
예, 예.
네, 그리고 그 기준을 바탕으로 남과 나를 비교하게 되죠. 그러면서 본인이 스스로 외모에 대한 평가를 합니다. 내가 만든 기준이 아니라 사회가 만든 기준을 마치 자신의 것처럼 생각하는 것입니다.
네.
그렇게 만들어진 더 예쁘고 아름답다는 기준이 개개인의 신체와 외모에 대한 어떤 기대를 형성하고 본인들은 또 그것에 도달하기 위한 노력을 합니다. 사회가 만든 외모에 대한 어떤 이상적인 기준들에 따라서 사람들은 다양한 외모 관리 행동을 하게 되는 겁니다.
그러니까요. 이게 정답일 수도 없고 정답이어서도 안 되는데 말씀하신 것처럼 미디어 특히나 광고를 통해 가지고 분명히 광고인데 그게 마치 공익적인 어떤 것처럼 위장해 가지고 <laughs> 말이죠.
네.
그러다 보니까 외모 콤플렉스가 누구나 다 가지게 되는 마치 disease 같은 그런 게 돼버린 것 같아요.
네, 맞아요. 그런데 사실 또 냉정하게 얘기해 보면 외모 컴플렉스가 없는 사람은 없다라고 생각해 볼 수도 있거든요.
네. 그러니까요.
외모 컴플렉스는 뭔가 자신이 아는 굉장히 어떤 이상적인 외모와 비교하는 과정에서 형성되는 거기 때문에 자신의 외모에 조금이라도 불만족하게 되면서 신체를 좀 왜곡하고 외모의 어떤 부분에 대한 열등감을 가지게 되는 것이기 때문에 이 컴플렉스가 없다라고 하는 건 또 거짓말입니다.
그럼요.
아마 모든 사람들한테 눈을 감고 한번 말씀해 보세요라고 하면 다들 아, 사실 저도 이렇게 대답할 것 같거든요.
예.
이 성별에 따른 외모 컴플렉스 연구를 조금 더 살펴보니까 여성이 남성보다 외모에 대한 불만과 열등감이 좀 더 높고 외모 컴플렉스 수준도 더 높은 것으로 나타났습니다.
음.
이것 또한 여성의 신체적 매력을 남성에 비해서 더 강조하는 사회문화적 가치 때문에 생긴 결과거든요.
저도 그런 것 같아요. 지금이야 뭐 라디오를 하고 있으니까 덜한데, 예를 들어서 보이는 라디오 한다거나 또는 TV 출연한다거나 하면은 진짜 스트레스 받고 준비 막 일주일 전부터 하고 그러거든요.
<laughs> 아, 그렇습니까?
그러니까 하여튼 알게 모르게 다 가지고 있는 건 맞아요.
<laughs>
예.
네, 근데 이제 제가 또 하나 걱정된 부분들은요, 청소년기입니다.
예. 어.
네, 외모에 너무 집착하기 때문에 아주 어렸을 때부터 왜 나는 키가 이렇게 작을까, 나는 왜 이렇게 뚱뚱할까, 나는 왜 이렇게 못생겼을까 같은 질문들을 스스로에게 하게 되죠. 이러다 보니까 아주 어린 나이부터 아, 성형수술을 어디를 해야겠다라고 결심을 하기도 하거든요.
음.
또 한 20, 30대 여성들은 자신을 끊임없이 타인과 비교함으로써 외모에 대한 평가를 계속 하다 보니까 TV나 대중매체에서 보여지는 연예인들의 모습을 막 쫓아가고 따라가기 위해서 그 외모에 대한 말과 그 자신의 신체를 계속 변화하고 평가하면서 그 비교 기준 안에 갇히게 된다는 겁니다.
그러게 말이에요. 저희 잘못이에요. 저희 잘못. <laughs> 제가 공식적으로 말씀드리는데요.
<laughs> 네.
연예인의 외모는 그 일반인의, 아니, 달라요. 그 만들어지는 거예요. <laughs> 만들어지는 거. 그러니까 이런 거 막 그 연예인 외모가 그 뭘까요?
<laughs>
기준이 되고 하는 거 보면 좀 안타까워요. 일반인들이 그럴 이유가 전혀 없거든요.
맞습니다. 네, 그렇죠. 근데 말씀 주셨던 것처럼 매우 안타깝지만 미디어에 나오는 연예인들의 외모와 그에 대한 기준을 바탕으로 본인을 끊임없이 비교해서 만약의 경우에 내가 생각하는 특정한 연예인과 나 스스로가 비교했을 때 그 차이가 별로 나지 않는다.
음.
이러면 다행이다 하는 안정감을 느끼고, 만약에 차이가 매우 크다 하면 심리적인 불안과 혼란을 느껴서 외모를 무조건 모방하려 한다는 겁니다.
예, 예.
예, 자신에 대한 어떤 부정적인 외모상은 외모에 대한 불만으로 나타나서 외모에 대해서 집착하기 시작하면서 정서적으로는 위축되고 자신감도 없어지고 우울해질 수 있다는 것입니다.
그러니까 이게 문제가 그 사람이 사회생활을 해야 되는데 거기까지 영향을 끼칠 수밖에 없는 거잖아요.
네, 맞습니다. 이렇게 외모 콤플렉스는 대인관계에서도 굉장히 소극적이 되고 회피적으로 될 우려가 있어서 일단 외모 콤플렉스에 쌓이게 되면 나가지를 않습니다.
음.
또한 사고방식도 부정적이거나 굉장히 냉소적인 상태가 되어져서 비판적이고 부정적이고 하는 것들이 반복되죠.
예, 예.
제가 이 마스크걸을 소재로 가져온 이유는 외모 콤플렉스가 만들어지는 과정이 담겨져 있고요. 또 마지막에 보면 외모 콤플렉스가 극복되는 과정도 사실은 또 보여져요. 이게 그렇기 때문에 이 사회가 세운 기준에 따라서 사실은 이 부분을 한번 들여다보셨으면 해서 이걸 가져왔어요.
어. 음.
이렇게 말씀드리면 좀 그렇지만 좀 예쁘지 않거나 잘생기지 않았다고 해서 모두 다 자존감이 낮거나 우울하지는 않잖아요.
그럼요.
네. 그러니까 이 제가 만들어지거나 벗어나는 과정이라는 표현을 했는데요. 이 해당 드라마의 주인공이 지지받지 못하고 사랑받지 못했던 어린 시절의 기억이 고스란히 담겨져 있거든요. 이 부분에 대해서 주목하면서 좀 보셨으면 좋겠습니다.
음. 그러니까 어릴 때부터 뭐 예쁘다, 저 너는 코만 예쁘면은 좋은데 어른들 <laughs> 그게 다 망친다니까요.
<laughs> 네, 맞습니다. 오죽했으면 이 주인공인 김모미가 사실은 엄마에게조차도 나는 못생겼다는 말을 듣고 자랐다라는 얘기를 해요.
그럴 때 저항해야죠. 나 엄마 닮았는데 그러면서.
네. 안타깝지만 드라마상에서 어머니는 매우 아름다우십니다.
그렇군요. 예.
그래서 김모미는 자신의 딸의 이름을 김미모라고 짓거든요.
음.
이러면서 대사 안에 이런 말이 있어요. 나 예쁘다고 해줄 거야. 우리 엄마 나한테 한 번도 예쁘다는 말을 해준 적이 없거든. 아무리 못생겼어도 예쁘다고 해줄 거야. 라는 대사가 아이를 양육하는 데 있어서 얼마나 중요한 메시지를 주는지 말씀드리고 싶습니다. 만약에 김모미가 엄마에게 예쁘다는 말을 들으며 사랑받고 자랐다면 아마 마스크걸이 되지는 않았을 것입니다.
그러게 말입니다. 외모 콤플렉스 이거 참 인류가 영원히 안고 가야 될 딜레마가 아닐까 <laughs> 싶은데요.
네, 맞습니다.
예, 정리해 주시죠.
제가 오늘 가져온 거는 외모가 사회문화적 맥락에 의해서 결정된다는 것, 그리고 개인이 신체를 보는 방법이나 외모에 대한 만족도도 그 시대의 사회문화적 기준에 영향을 받는다는 것, 이런 말씀을 드리고 싶어서이고요.
음,
사람들은 자신이 원하든 원하지 않든 서로 외모에 대해 평가하기도 하고 평가받기도 하죠. 이 자신의 외모를 평가하고 특정 이미지를 강요받거나 타인과의 비교를 강요당하기도 하면서 더 아름답게 보이기 위한 행동을 하는데, 이것 또한 자신을 변화시키도록 하는 데 있어서 보다 긍정적인 어떤 기준의 동기가 필요하다는 것.
음.
그리고 또 이 드라마에서 제가 가져온 것처럼 양육이 얼마나 중요한지에 대한 말씀을 보태고 싶습니다.
알겠습니다. 오늘은 외모 콤플렉스 이야기에 함께했습니다. 정혜인 교수였습니다. 오늘 감사합니다.
네, 감사합니다.